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하여간 오늘 2주 쉬다가 새로 수업이 시작되니까 굉장히 길게 쉰 것 같습니다. 날씨는 많이 더워졌는데, 고속도로는 풍경은 진짜 완전히 푸르름이 그냥 싱그럽더네. 근데 이제 오늘 할 거는 580쪽입니다. 580쪽에 <clears throat> 하 5장인데, 하 5장 중에도 5절입니다. 오늘 5절. 이거 하는 게 5절. 5절 가는데, 오늘 그 5절에 들어간 내용이 뭐냐면은, 공괘예요, 공괘. 47번째 차례인데, 이게 택수공괘, 태괘와 강괘지게, 태가 강괘인데, 역을 보는 법은 지난번에 했지만도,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괘상을 봐야 돼요. 괘상을. 괘를 봐야 되죠. 괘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두 번째는 괘명을 봐야 되겠죠. 괘명이 공괘죠. 상은 요게, 택수 요게 상이니까 괘상을 보는 거고. 괘상을 보는 거고, 택수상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봐야 될 게 괘사를 보는 거예요. 괘사. 이 괘사는 공괘 전체 다 이제 이해한 거지. 쭉. 이 공괘 다, 공괘란 것은 이런 괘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안 쓰는데 네 번째 단사가 있고, 이거는 이제 12기 들어가는 건데, 역전이 가는데 단사가 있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그 상사가 있죠. 상사가 있는데, 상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상에 대한 상사는 대상제하고, 대상정이 있고, 그 다음에 효에 대한 상에 사는 건 소상전이에요. 소상전인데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가장 중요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게 이제 괘상을 봐야 되고, 괘명을 봐야 되고, 괘사는 뭐 일반적으로 참고 모든 게 다, 모든 괘인이 다 있으니까. 그런데 단사는 이게 괘 전체를 딱 결단해 가지고는 어떤 괘다 했는데, 이 상사는, 다섯 번째 상사는 요 상을 보고 요 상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한 거예요. 요 상사는 요거거든요. 요게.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상을 이야기하는 데는 상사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오늘 해야 될 게 이제 공괘인데, 공괘는 위에가 택괘고 아래 수괘거든요. 택괘, 수괘. 그러면은 이 택괘, 수괘 같으면 요즘 가뭄살이 많이 깨가지고 요즘 기린도 많지 않은데 이 연못에 택이 있는데 이 택의 물이 아래에 전부 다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이 상사를 뭐라 하냐면 연못은 연못인데 무수, 물이 없다는 거예요. 물이 없는 연못이라는 거죠. 이 택괘는 갖고 있는 뜻이 뭐냐면 연못 아래에 물이 돼가지고 물이 아래로 좀 스며들어버리는 이렇게. 그건 가뭄 해가지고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게 공괘가 되는데 택수 무쇠가 공괘가 되는데 군자는 이하야 같아. 이 서입장은 거의 다 지금 주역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것을 본받아서 이것을 근거를 해서 대개 이제 본받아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러한 괘상을 본받아서 말이죠. 군자는 이러한 괘상을 본받아서 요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괘가 있으면 그 괘에 따라서 군자는 그걸 통해 가지고 수양처 삼는 거죠. 그걸 본받아서 치명 수지죠. 목숨을 다 바쳐 가지고 뜻을 이룬다는 거죠. 이렇다. 요게 요 괘를 보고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이 아래 물이 있기 때문에 연못 아래 물이 지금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딱 보고 군자는 뭐냐, 본받아서 뭐냐면 목숨을 바쳐가지고 이 속에 내재하고 있는 물기를 다시 파서 호수를 만드는 거죠. 연못을 이제 만드는 거죠. 물을 끌어올리는 거죠. 다시 말하면 또 파서. 이 파디가는 이 행위가 뭐냐면 이 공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군자는 이 상을 딱 보고나, 아, 더욱더 노력해가지고 내가 이 물을 갖다가 끄집어 내야 되겠다는 그런 논리가 있기 때문에 이 괘상은 뭐냐면 이 공이라는 거는 형통할 수 있고 바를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물이 없는데도 이 괘를 보고 난 다음에 이 공괘는 형통하고 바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6장이거든요. 뭐가 나오냐면 고는 궁죽토이라고 나온 게 있는데 참 재밌는 표현인데, 이 공괘 형상이 갖고 있는 거는 그 589쪽에, 589쪽에 이 책 589쪽에 보면은 본문 아래 보면 고는 궁이 통이라는 게 나오죠. 공께는 분명히 궁한 건데, 그러나 통할 수 있는 길이 있는 그 뭐 궤라는 거죠. 재밌잖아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이 공께의 이치를 알면은 형통하고 바르게 되니 대인이라야만 길하다는 거예요. 대인이라야만이 이러한 이치를 깨달아가지고 노력해서 아래 스며있는 물 파낼 수 있다는 거죠. 스며있는. 그렇게 되면 허물이 없어요. 허물이 없게 되고, 그래서 이때 이 물을 끄집어낼 때까지, 곤의 길을 끄집어낼 때까지 유언이면 불신이야. 이 재밌는 거죠. 말을 앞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바닥을 물을 끄집어낼 때까지는 오직 자기 혼자 침잠해서 자기 혼자 궁죽통이니까, 궁이통이니까 궁한 땅 때는 통하는 경지가 될 때까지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내 이 밑에 물이 있는 거 아니까 끄집어내서 내가 뽑아 올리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고, 실제로 물을 완전히 찾아 올릴 때까지 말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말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믿지 않아. 이 속에 있는 거 끄집어낸다고 말을 하면 눈에 안 보이게 사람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려운 역경이 됐을 때는 그 역경 속에서 아, 나는 이걸 갖다가 내 극복해가지고 뭘 뭐 하겠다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경을 통해 가지고 그걸 완전히 극복이 돼가 새로운 경지를 제시하면 저절로 믿게 된다는 거죠. 그게 공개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써낸 건데, 제가 맹자의 이 귀절이 유명한 귀절, 저 좋아하는 귀절인데, 고자 하 15장이는데 하늘이 장차 이 사람에게 대임을 맡길 때는, 내릴 때는, 내리강잖아. 큰 임무를 맡길 때는 반드시 먼저 그 심지, 마음의 뜻을 고달프게 만들어 계속 시련을 주는 거예요. 시련을 주면서 단련시키는 거죠. 하잘것없는 쇳덩어리가 아주 강한 강철이 되듯이. 그리고 뭐냐면 그 근골, 육체를 아주 고달프게 만들어, 필하게 만들어. 그리고 그 하고자 하는 말, 그 사람이 뭔가 하고자 하는 말, 행동을 갖다가 하고자 하는 그 행동을 갖다가 아주 어지럽게 만들어, 분란시켜. 막 엉키게 만들어. 그러면서 의식이 내적으로 수렴이 돼가지고 그걸 극복하게 되면 그 사람은 깨달음이 와서 대의를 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마음을 계속 움직거려 가지고 인성, 그 성품을 참게 만들어 가지고 그 어려운 여건 찾게 만들어서 그래서 그 불능한 바, 능하지 못한 바를 점점점 보태 가지고 결국은 대임을 맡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맹자의 이야기나 공괘 통할 수 있는 건데, 공괘가 바로 형코 정한 이유는 그러한 내재하고 있는 자기 내면과 똑같은 거예요. 연못 아래 물이 있는 것은 자기 내적 능력인 것 같은 건데 그걸 끄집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궁즉통이라고 해요. 궁이통이라. 오늘 봤었잖아요. 공괘는 궁하지만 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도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이 곤란을 당해서 아주 궁생했을 때 그 궁색함을 이기면서 새로운 세계를 볼 눈이 열린다는 거죠. 이게 공괘가 갖고 있는 큰 틀인데, 오늘 저희가 공부할 거는 뭐냐? 공괘 중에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세 번째 현대, 이 세 번째는 어떤 문제였냐면, 원래 이게 양자리고 이게 음자리고, 그러니까 1, 2, 3, 4, 5, 6인데 양수는 양유화 되고 음수는 음유화 되는데, 이게 보면은 2요는 음수가 되는데 양이 돼 있고, 3요는 양수가 돼야 되는데 음이 돼 있고, 4요도 음수가 돼 음이 돼야 되는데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이 전부 다 양이 돼 있고 요건 양이 돼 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3요 입장에서는 이 시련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4개에서 위에 올라가는 건데, 요 상황이 처해 있는데 뭐냐면 올라오지 못하게 돌이 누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돌이, 요 고는 돌 석자 상황이 사요예요. 사요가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양이, 음계를. 그리고 또 질려란 건 가시나무 건데, 이 가시나무가 또 요 이요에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처신하기가 아주 어려운 상황에 되어 있는 게 요게 사묘예요. 아니, 자, 요거와 요 사이에서 아주 어려운 처지인 게 사묘예요. 그래서 요 사묘에 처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냐고 열어주는 것이 바로 이 문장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공자가 자기 논리를 제시한 게 바로 요 글이에요. 오늘 공부할 거예요. 본문 읽어가면 다시 하겠습니다. 역왈 고누 석하여, 고누 띄우고 석하여, 거우 띄우고 질려라. 돌에 아주 곤란 당하고 있는 거야. 위에서 돌이 막 누르고 있는 거야. 빠져나지 못하게. 힘겹게.
그 다음에 거자는 웅괄 거자, 의잘 거자. 그러니까 그 가시밭에 의지하고 있는 거야. 이거는 이효를 상의하는 이효를 삼효가. 그런데 이부 띄우고 기궁이라도 역시 우자는 전치사니까 조사가 되어 있죠. 그 궁은 그 집이죠. 자기 집. 그 집에 들어가더라도, 즉 자기가 자기 집에 들어가도 똑같단 말이죠. 자기가 자기 집에 들어가도 불견 띄우고 기체라. 그 부인을 볼 수가 없어. 그래서 흉이라니. 이래서 흉한 자다. 그래서 흉이다 이거는. 위에 돌에 아래서 가시밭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자기 집에 가더라도 부인을 볼 수 없어 흉하다 이거야. 이걸 딱 보고 이 암호를 갖다 푼 게 뭐냐, 공자가 어떻게 풀었냐면, 자왈 비 띄우고 소곤이 띄우고 고곤하니, 고는하니 명 띄우고 필요하고, 이 사묘인 이 자리는 원래 양이니까 원래 양요에 있었다는 의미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리가 아닌 거죠. 자기 자리가. 그러니까 곤란을 당할 바가 아닌데도 곤란을 당하고 있는 거야. 곤란을 당할 바가 아닌데 곤란을 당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름이 반드시 욕된다, 이야. 욕된다. 수치스러운 거다. 이 이유는 이제 여기 하요에서 상요로 올라가기 위해서 부질없이 욕심을 내는 거예요. 욕심을. 자기 이름을 얻기 위해 욕심을 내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 상요가 지배계층이라면 하요가 하요에서 상요의 지배계층 올라가는 그 상황 같은데, 하요는 그때쯤 되면 자기가 어느 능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능력을 과시하면서 위에도 치박도 보고 아래 사람들도 막 누르면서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해 자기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는 욕망이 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질없는 욕망에 의해 가지고 그게 바로 자기가 곤란을 당할 바가 아닌데도 곤란을 당한다는 것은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래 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름이 욕되게 된다는 거야. 이름이 반드시 욕되게 돼. 그래서 저 능력도 안 되는 놈이 이렇게 된 거지. 또 비 띄우고 속의 띄우고 건하니, 아래 사람들이 이렇게 눌러 이게 양인데 이게 음자리 양이 강한 성격이 되게 돼. 그런데 이 거할 바가 자기 거하는 것은 이 아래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좀 이렇게 어질면서 해야 되는데, 그 자기 잘났다고 해서 내 누르는 거죠. 자기 잘났다고 아래 사람 무시하는 거죠. 그러다니까 거하지 않을 바인데 거하고 있는 거야. 자기 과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 띄우고 필이라. 그래서 몸이 반드시 위태롭게 돼요. 다시 말해 아래 사람들이 착 올라와서 막 하는 거 똑같은 거죠. 저 능력도 안 되는 놈이 앉아있다고 막 그런 거지. 그래서 기 띄우고 욕차 띄우고 위하여 이미 이름도 욕을 당하고 몸도 위태로워져서 자기 처신을 못해가지고 능력도 안 되면서 자기 마음대로 욕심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이 괘상에서 말하듯 괘사에서 말하든지 그냥 말없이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파고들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기를 자꾸 드러내려는 거죠. 635에서는. 능력도 안 되면 자기 다 드러내가지고 아래로 그냥 자기 능력을 잘났다고 드러내려고 하다가 문제된 거지, 바로. 형상이. 그러니까 사기 띄우고 장기니 까딱하면 이제 자신의 죽음의 길이 장차 이르러 요렇게 하면은 완전히 매몰된다는 사람이. 죽음의 길, 사기니까 죽음의 길이 장차 이르거늘 석이 띄우고 가득 띄우고 견야, 이 야자를 가야 됩니다. 마지막에 야자. 어조사 야자를 가야 됩니다. 사갈 사자가 아니고 어조사 야자죠. 처가 그것을 보고 있겠는가? 이 말인데, 마누라도 이런 꼬락서니 보니까 나는 당신 같은 사람하고는 도저히 못 살고 도망가 버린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분수를 모르고 깜짝깜짝깜짝깜짝 거리면서 그거 자기 망할 것도 모르고 뛰다고 있으니까 마누라조차도 집에 안 있고 도망가 버린 거죠. 난 당신 같은 사람 못 살겠다는 거야. 그러한 상황이 지금 현재 63효에 처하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 이걸 갖다 왜 크게 나오면 이런 나쁜 게인데도 괘사에서는 형코 정안이 대인이나 길하다는 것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육상같이 이렇게 처신하면 안 된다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죠. 어떤 상황에서 자기가 이 상층부로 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왔을 때는 까불짝거리지 말고 자기 속으로 수양해 가지고 무언이 수행해야 돼. 이게 무언. 말없이 자기 할 도리를 해야 되는 거죠.
오히려 아래 사람한테 충성, 위에 사람 충성을 다하고 아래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그냥 사랑을 베푸면서 계속 노력하다 보면 저절로 극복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 효를 보면서 공자가 바로 뭐냐면 곤하지 않을 바인데 곤하고 거하지 않을 바인데 거했다는 거야. 자기 분수 모르는 날뛰었다는 거죠. 분수 모르는 날뛰면 죽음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히 그 부인에게서 가만히 있겠냐. 도망가는 거 없다는 거지. 바로 아무도 없다는 거죠. 가장 의지해야 될 부인도 도망가버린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 했지만 상화는 연못에 물이 없어. 물이 없어. 그래 이 괘상을 보고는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곤란을 당해, 분명히 연못에 곤란을 당했을 때, 이럴 때는 군자나 뭐냐, 목숨을 다 바쳐가 다 뜻을 이룰 정도로 공부를 할 때, 공부를 할 때. 그러면은 통하게 된 거죠. 통하게 된 거죠. 그 상에.
그 곤이란 말을 우리말로 하면 어떤 뜻?
곤란을 당하고 있는 거죠. 예, 곤란. 이게 원래 사당 같은 데다가 나무가 갇혀 있는 상이거든, 이게. 나무는 덜에 가야 되는데, 이 사당이라면은, 이 사당 같은 집에다가 이렇게 이 못에 이래 있는데, 사당에 당수를 하나 뭐 심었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꽉 잡혀가지고 완전 다 갇혀 있는 상이에요, 이게. 집에. 그러니까 답답하게 사당 속에 나무 갇혀 있는 상이에요. 요게 바로 그 상기하는 거죠. 뜻을 못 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차는 그 본의 가서 다음 장에 차는 석 띄우, 아니죠. 차는 석 띄우고 곤 띄우고 육삼 띄우고 효라. 공괘 육삼의 효의 뜻이다. 이게야. 뜻을 해석한 것이야. 이렇게 해서 한 일 끝내겠습니다.